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아시안게임 예, 여자 단체전 삼 라운드 오유진 선수와 중국의 위즈잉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두 기사는 지금까지 바둑을 총 열여섯 판을 뒀는데요. 예, 전적은 팔 승 팔 패입니다. 예, 그래서 뭐 팔팔 올림픽, 예, 팔팔 올림픽을 치른 두 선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최종 구단의 라이벌이라고 하면은 이제 위즈잉 선수를 꼽는데, 예, 위즈잉, 오유진 선수의 라이벌이 저는 이제 그 위즈잉 선수 같아요. 최종 구단은 냉정히 원탑이고, 이 두 기사가 정말 치열, 치열합니다. 예. 자, 초반부터 아주, 예, 파이팅 넘치는, 예, 이 불꽃 튀는 전투가 이제 펼쳐지는데요. 자, 위, 요렇게, 예, 오유진 선수가 붙여가니까 요건 이제 젖히고 늘어 받아달라 이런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붙여가지고 중앙 쪽으로 이 두 점을 이제 크게 공격을 하겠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위즈잉 선수가, 예, 이걸 하나 교환하더니, 예, 바로, 예, 헤딩슛을 날립니다. 이걸 끊었는데, 야, 이거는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길이에 어긋나는, 예, 무리수 느낌이 딱 나죠. 자, 계속해서 이제 패를 들어가고요. 예, 이거 이제 따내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굴복해야 되는데 이게 눈물 나요. 예, 이제 자체로 이게 여섯 집짜리 끝내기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예, 이게 이제 차 떼고 포 떼면 아무것도 안 남는다 이건데, 자, 이걸 젖힐 때 그러니까 화낸다고 그냥 한 점을 따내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입니다. 그래서 이 바둑에서 이제 위즈잉 선수의 컷발제 이제 두 번이 등장을 하는데 이게 첫 번째예요. 이거는 무조건 이걸 맞고 어쨌든 뭐 살고 나서요. 이런 식으로 둬야지, 이거를 빵 따내니까 초반에 붙여, 여기 이제 오유진 선수가 붙여가니까 어딥니까? 하변이 그냥 다 깨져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 흑이 이것 따낸 건 별게 없거든요. 전혀. 예, 이걸 따내서 뭔가 이 백도를 잡아야지 의미가 있는 건데, 예, 이거를 그냥 잡혀버리니까 여기선 쉽게 말해서 쭈-, 진짜 쫄딱 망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끊어가니까 한 칸 뛰었는데 뭐 팻감이 아주 많아서, 예, 이런 거를 이제 패를 들어갈 수 있다 하면 좀 이야기가 달라지지만 지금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자, 이거 늘리고, 예, 이제 끊었는데 이 하변이 다 깨져가지고 이건 완전히 여기서, 예, 승률이 뭐 흑승률이 오 퍼센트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위즈잉 선수가 삼삼을 팠는데요. 어우, 또 위, 위, 오유진 선수가, 예, 위즈잉 선수가 이제 삼삼을 팠는데, 그 오유진 선수가 쓱 밀어버리니까 이 흑이 대책이 없어요. 지금 중앙을 이거를 이제 원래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걸 이제 잡아야 되는데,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둬버리면은 이 어딥니까? 우악이 흑돌도 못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손을 뺍니다. 예, 여기를 이제 지켜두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밀어버리게 되니까 이 뭡니까? 예, 이 갑도 중앙이 양곤마가 되어버렸어요. 거의 이렇게 되니까 이 그로기, 예, 그로기 상태에 몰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오유진 선수가요, 막 좀 바둑이 너무 좋으니까, <laughs> 너무 좋으니까 어쩔 줄 모르는 거야. 예, 너무 좋으니까. 근데 지금 계속해서 그냥 뭐 쉽게 쉽게 뒀으면은 이게 하긴 뭐 백한전 잡아도 이게 살려면 이제 고생 좀 해야 되거든요. 아, 그건데 이 이어간 게 이제 어깨에 힘이, 예, 잔뜩 들어간 수다. 예. 계속해서 이 흑돌들을 이제 다 <laughs> 잡아버리겠다 이건데, 사실 이거는 이제 최종 구단이 이런 수는 최종 구단이 아니면은 조금, 예, 두기 어려운 수다. 어쨌거나 이 중앙에 이제 흑이 백한 점을 잡게 되니까 여기서 좀 바둑이 풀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흑 한 점을, 예, 잡아두었고요. 계속해서 오유진 선수가 이제 지켜두니까 위즈잉 선수도 뭔가 바둑이 풀립니다. 예, 그리고 요 진짜 여자 단체전, 남자 단체전은 다섯 명이 두잖아요. 그러니까 이 눈치 싸움이 그렇게 제가 봤을 때 심각하진 않거든요. 그냥 뭐 정정당당하게 실력을 겨루자 이런 느낌인데, 이 여자 단체전 이제 세 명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 한국과 중국이 걸리니까 이게 눈치 싸움이 장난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가장 안 좋은 거는 이 위즈잉 선수가 최종 구단이랑 두는 거예요. 예, 거기 좀 옛날과는 이제 달라서 이기기가 힘들잖아요. 그 최종 위즈잉 선수를 이제 써버리면은 그 나머지 이제 니어나 이제 우이밍 둘 다 이겨야 되는데 가능성이 거의 없거든요. 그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최종 구단을 <laughs> 피하려고, 야, 이거 손번 짰는데 위즈잉 선수가 이 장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국팀에서도 최종 구단이 일 번으로 계속해서 주장전을 내보내면은 다 이게 최종 구단한테 가장 약한 선수를 붙여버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수, 순번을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최종 구단이 주장전을 안 둡니다. 그래서, 예, 그렇게 하는데, 야, 중국도 장난이 아니에요. 자, 어쨌거나, 예, 바둑은 이제 다시, 예, 불꽃 튀는, 예, 이 중앙전 공중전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그러니까 위, 그 오유진 선수가 이제 이은 게, 예, 이게 좀, 뭐 집으로 큰 수이긴 한데, 예, 뭐 이 아직 만약에 이제 흑이 이 백한 점을 이제 잡으면 여기도 요 백도 못 살아 있어서 크긴 한데, 중앙이 완전히 이제 제공권이 지금 오히려 위즈잉 선수가 이제 싸움을 걸자고 한 걸어오니까 자, 계속해서 이제 중앙을 지켜두고요. 자, 이렇게 되니까 어쨌든 바둑은 다시금, 예, 거의 뭐 원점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바둑이 초반에는 이제 뭐 최정구단, 니어 선수는 최정구단한테 완전히 나쁘고요. 또 우이밍 선수도 만만치 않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위징 선수가 거의 그로기 상태였는데, 아, 이게 어느 순간 딱 지나니까 우이밍 선수가 치고 나가면서 거의 뭐 승률 구십구 퍼센트 찍고, 예, 이렇게 되니까 이제 중국 바둑 팬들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 야, 이거, 그러니까 그 위빙구단 감독이 말했잖아요. 여자 단체전이 가장 부가 없다. 예, 남자 개인전은 그래도 해볼 만하고 남자 단체전 우리가 자신이 있는데 여자 단체전, 그러니까 여자 개인전을 안 만든 이유가, 아니 개인전 만드나 마나 또 최종 구단이 우승하는데 그 무슨 재미냐, 예, 재미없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삼 대 삼 하면 그래도 뭔가 변수, 예, 변수가 있, 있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한국을 이기기는 힘들다, 이렇게 이제 포기를 했었거든요. 중국 입장에서도 냉정히. 예, 그런데 이, 이 갑자기 위징, 아니 우이밍 선수가 김은지 선수를 잡아버리고, 이제 어쨌든 위징 선수는 중국에서 가장 믿는, 예, 이런 선수입니다. 게다가 바둑이 막상 막하가 이제 흘러가니까, 예, 이제 중국 바둑 팬들이 물밀듯이 들어오는 겁니다. 예, 완전 신이 났죠. 예, 신이 났어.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 뭔가 좀 약간, 예, 위징 선수가 흔들리기 시작한데, 지금 이거를 붙였는데요. 요 붙인 수가 뭐냐면은 하나 이렇게 받아달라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때까지 분위기는 거의 뭐 이제 위징 선수가 어쨌든 잘 두잖아요. 그러니까 위징 선수가 이기는 이런 분위기였는데, 아니 이거를 밀고요. 지금 계속해서 이제 뭐 공격을 가서, 예, 여기 이 흑돌 두 점을 이 타개를 해야죠. 백돌을 공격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를 붙이는 겁니다. 이거 뭐 받아달라는 건데 여기에서 바로, 예, 이 오유진 선수의 잡치기, 예, 여기서 이제 잡치기가 들어가죠. 자, 이거 두고 단수 쳐버렸는데 이게 이제 평상시에는 말도 안 되는 이 귀를 다 붙여주잖아요. 말도 안 되는 대학수다 해서 이걸 안 두는 건데 지금은 이제 상황이 다릅니다. 예, 응급 상황. 자, 이거 두고 나서 이제 들여다보니까 요 흑돌 두 점이 갑자기, 예, 이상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위징 선수가 이거를 못 받고요. 이거 두면 이제 한 칸 뛰어서 어, 이거 진짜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변화구를 던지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두 점이 이렇게 잡히게 되니까 바둑이 다시금 이제 오유진 선수 쪽으로 넘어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잇고, 예, 이렇게 틀어 막았는데, 그러니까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 이거 너무 잘 됐죠. 요 끊어둔 거는 나중에는 이제 이 끊으면 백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하나 끊어둔 거고요. 자, 계속해서 이 여기를 다 포기를 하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두 칸 뛰었는데 바둑이 이제 오유진 선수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요수가, 요수가 이제 또 지금 약간 문제수였어요. 요걸로 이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런 자리였는데요. 이게 선수잖아요. 예, 나 끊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 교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나중에, 예, 드러나게 되는데, 자, 이걸 안 해두고 이제 오유진 선수가, 오유진 선수는 그러니까 바둑이, 예, 이 두 점 공짜로 먹었으니까 굉장히 이제 좋다 이렇게 보고 둔 건데, 사실 지금 백이 좋은 건 맞는데, 그러니까 실제 형세는 반집 정도 유리한 이런 형세입니다. 물론 이제 오유진 선수가 워낙 뒷심이 좋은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나는 내가 이 정도면 이긴다 이렇게 판단했을 수도 있는데요. 이거 그냥 호구 쳤으면은요 엄청나게 좋은, 뭐 반집이 아니라 반집이 영 점 오 집이잖아요. 다섯 집 이상, 예, 다섯 집 이상 좋은 이런 바둑이었습니다. 자, 붙이고 이제 끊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위즈잉 선수도 다시 이제 이 힘을 내기 시작하거든요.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뭔가 기대감, 예, 이 완전 역전 무드로 다시 이제 넘어가잖아요. 어쨌든 초반에 이거 쫄딱 망한 바둑인데, 자, 그러니까 이게 이 중국 바둑 팬들이 완전 신이 나가지고, 어, 우이밍이 그리고 김은지 선수한테 이긴 거 굉장히 크거든요. 우이밍도 이제 중국 천재소녀, 중국에서는 이런 거 든 건데, 야, 어쨌거나 이, 그리고 리어 선수가 이제 최종 구단에게 이길 거라고 전혀 기대를 안 했어요. 예, 리어 선수 어쨌든 전력도 가장 약한데 최종 구단에게 이제 젖잘싸. 그러면서 야, 이거 이제 막 우리가 이기는 건가? 이렇게 하면서 예, 보고 있었죠. 자, 단수 치고 지켜둡니다. 자, 이제 오, 오유진 선수가 이거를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한 칸을 뛰었는데요. 예, 이 흑돌들을 이제 압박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 끊고요. 요렇게 두고, 예, 이걸 늘어서 요 흑돌 석점을 잡겠다. 예, 이렇게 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예, 갑자기 이 말, 아니, 말도 안 나와. 이번 진짜 아시안게임은 해프닝들이 정말 많은데요. 갑자기 이제 위징 선수가 이 한 점을 따낼 겁니다. 아니, 이거 한 칸 뛸 때까지만 해도, 예, 이게 되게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예, 갑자기 이걸 따냅니다. 예, 이 수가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유가 있는데, 자, 이걸 따내니까, 아, 이걸 왜 따내는 거지? 그러니까, 어? 갑자기 승률이 뚝 떨어지니까 웅성웅성 이제 중국 바둑 팬들이 그럽니다. 어? 이거 뭐야? 막 이러면서. 근데 여기서 오유진 선수가 쓱 밀어버린 거죠. 이거 따낸 거는 이제 중앙 흑대마를 이제 살려두겠다 이건데, 아니 이거를 미는 걸 깜빡한 겁니다. 지금 나오면 끊어서 이게 그냥 다 죽어버렸거든요. 예, 이거 둬봤자, 예, 그냥 다 죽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걸 끊는데 저 이어버리니까요. 중앙이 그냥 갑자기 이게 몇 집이 열여덟, 스물, 사십 집짜리가 그냥 날라갔어요. 자, 계속해서 요거 단수 치니까 이제 말뚝 박아버리는데 순식간에, 예, 순식간에 바둑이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진짜 여기서 허탈한 이 중국 바둑 팬이, 팬들이 에이, 그럼 그렇지, 역시나 이러, 이러면서 예, 하나둘씩 나가기 시작하는데, 이게 그냥 흑이 여기를 위즈잉 선수가 이제 하나 끊어뒀으면요. 그러니까 여기를 선수로 끊으려고 이거를 끊어둔 거거든요. 이거 두고 이렇게 뒀으면은 이게 반집 승부입니다, 진짜. 근데 오, 이거는 오유진 선수가 깍 뭔가 받기가 되게 까다로워요. 이거 두면 이제 이렇게 들여다보는데, 예, 단수 치면 또 찔러가지고요. 이거를 이제 뭐 이런 건 두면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요거 두면은, 야, 이렇게, 만약 이렇게 받아야 된다고 하면 이거는 이제 완전히 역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끊고 이거 뒀으면은 이 바둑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뒀으면은 위즈잉 선수가 거의 이겼어요. 이게 오유진 선수는 지금 쫓기는 입장이고, 게다가 그 김은지 선수가 이제 지는 바람에 이 판이 승부판이 됐거든요. 일 대 일 상황에서. 아니 근데 갑자기 이거를 따라서 이거를 죽여버리니까 허탈한 거죠. 그러니까 이걸 깜빡한 거죠. 예, 쉽게 말해서 위즈잉 선수가. 그러니까 요거 이제 한 칸 뛰니까 요 끊는 것만 이제, 예, 요거 끊거나 뭐 이렇게 둬서 요거 잡는 것만 신경 쓰다가 이렇게 미는 거. 예, 그래서 이 허탈해진 <laughs> 중국 팬들이 에이 그러면 그렇지 하고 이렇게 나가는데, 뭐 여기서부터는 지금 반면으로도 예, 오유진 선수가 유리한 이런 바둑이기 때문에 또 뭐 워낙에 이제 끝내기, 예, 오유진 선수 예전 별명이 여자 이창호였잖아요. 끝내기가 워낙 세가지고. 그러니까 위즈잉 선수가 더 이상 뭐 워낙 중요한 바둑이니까 이제 끝까지 두 개는 했지만 결국 예, 무난하게 마무리가 돼서 오유진 선수가 좀 양보를 했죠. 예, 백네 집 반승, 오유진 선수가 네 집 반승을 거둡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예, 순식간에 그냥 천당에서 지옥으로 떨어진 중국 바둑 팬들이었는데, 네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신났다가. 예.